Rainbow roses. I'll pass on red and white. I want roses that represent the colors in my life. Call me a dreamer, but I know I'm not the only one. If I could have it my way, rainbow roses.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즐거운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지브이칠십의 또 다른 실물 사진들이 주말이 지나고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옆에 블랙 컬러의 BMW 엑스쓰리와 나란히 주차되어 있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블랙 컬러 차량인데요. 와, 역시 BMW 엑스쓰리 명불허전인데요. 차량이 정말 멋지긴 하네요. 하지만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역시 그 옆에서 멋진 모습을 뽐내며 전혀 지지 않을 거야 라는 시위를 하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두 차량들이 그들만의 멋짐을 뽐내고 있는데요. 지브이칠십은 다크크롬 그릴과 에어 intake 모양을 보니 스포츠 패키지 차량 같아 보입니다. 웅장하고 매끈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전면의 포스는 BMW 엑스쓰리가 조금 더 wide해 보이고 웅장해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GV70 주차 라인 바닥 아래 wide라는 표시가 적혀 있죠. 아마도 광폭 주차장을 뜻하는 것 같은데요. 요새는 차량들이 워낙 대형화들이 되다 보니 아파트에도 일부 주차장을 경차 전용과 광폭 주차장들을 확보해서 차량별 주차의 편의성을 극대화한다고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주차인 곳 같은데요. 지브이칠십의 전폭이 상당하죠. 광폭 주차장이지만 거의 다 찬 모습입니다. 반면 일반 주차 라인에 세워져 있어도 BMW 엑스쓰리는 조금 옆부분이 남아있죠. 실제 전폭에서도 지브이칠십의 전폭은 천구백십오 밀리미터이고 BMW 엑스쓰리는 천팔백구십 밀리미터로 실제로도 지브이칠십의 전폭이 더 넓습니다. 물론 전고는 지브이칠십이 천육백삼십 밀리미터, BMW 엑스쓰리는 천육백칠십오 밀리미터로 BMW 엑스쓰리가 더 높네요. 지브이칠십은 전형적인 low wide한 모습인데요. 이 low wide한 모습은 rear에서도 더욱더 드러나게 됩니다. 두 차량의 rear 모습이죠. BMW 엑스쓰리는 SUV 전형적인 껑충하게 올라가 있는 일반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 반면 지브이칠십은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이라는 low wide한 모습으로 차분하게 아래로 무게중심이 실려있는 모습입니다. rear 머플러 tip 역시 지브이칠십은 대구경 머플러 tip이 존재감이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죠. 단독으로 볼 때는 왜 이리 괴한 머플러를 했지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다른 차량과 비교하니 확실히 존재감은 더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확대한 대구경 머플러 tip 모습인데요. 계속 보니까 이 또한 적응이 되네요. 하지만 roof에서 트렁크 라인으로 떨어지는 게 지브이칠십이 쿠페처럼 상당히 가파르게 꺾여져 있어서 이 열 headroom과 트렁크 적재 공간에 있어서는 BMW 엑스쓰리보다는 손해보는 게 있을 듯 하고요. 물론 직접 타봐야 정확하겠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외관에서는 더 날렵해 보이는 이점도 있기는 하죠. rear는 도도튜브 개인적인 생각은 지브이칠십이 조금 더 나아 보였는데요. 구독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사진은 누구의 클러스터의 모습일까요?
이 사진의 GV70 클러스터는 아니고 제네시스 G80 entry 모델의 클러스터 사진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사진을 왜 보여주나요? 하실 텐데요. 지브이칠십의 entry 모델 클러스터가 이와 유사하게 나온다고 하네요. 지브이칠십의 상위 trim 클러스터는 이전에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나올 테고요. GV70 선택하시는 데 있어 참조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번에는 탁송 차량에 실려가는 지브이칠십의 실물 모습인데요. 컬러가 신선하죠. Cardiff Green 컬러라고 하네요. 이미 지브이팔십에서 한번 보여줘서 익숙하긴 한데요. 그래도 실제로 차량 선택 시 이 컬러를 선택하기란 쉽지는 않을 듯 합니다. 지브이팔십에서는 Cardiff Green 무광 컬러는 정말 포스가 있었는데요. 이번 지브이칠십에도 Cardiff Green 무광 컬러가 있죠. 실제 모습도 지브이팔십처럼 멋질지 궁금해지긴 합니다. 디젤 차량이죠. 머플러 팁이 보이질 않습니다. 머플러 팁이 없는 것도 나쁘지는 않네요. 측면에서 본 사진의 모습인데요. 휠은 십구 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브이칠십의 측면 디자인이 워낙 잘 나와서 그런지 어떤 휠이라도 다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 이 차량은 royal blue 컬러의 GV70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어두운 계열의 컬러가 이번 지브이칠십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tail lamp가 정말 길긴 하네요. 그리고 이십일 인치 스포츠 패키지 전용 휠은 확실히 옵션으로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보면 스포츠 패키지의 모습의 rear 모습이지만 다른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블랙 컬러 스포츠 패키지 주행 중 rear의 모습인데요. 차량이 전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없죠. 저 옆에 싼타페 디엠이 가고 있는데요. 디엠의 전폭이 천팔백팔십 밀리미터이니까 확실히 지브이칠십의 전폭이 천구백십오 밀리미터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 사진은 브레이크 등이 점등된 모습인데요. 화려하긴 하죠. 옆에 그랜저의 tail lamp에 비교해도 상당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야간에 보면 더 압권일 듯 싶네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에는 새롭게 적용되는 기술도 있다고 하는데요. 형님들인 지브이팔십에도 없고 지팔십에도 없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지브이칠십에 바로 애프터블로우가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어? 애프터블로우 최근 어디서 많이 들으셨죠? 바로 투싼 풀체인지에 처음 적용되었습니다. 지브이칠십에는 기본은 아니고 옵션으로 선택 가능할 것 같다고 하는데요. 애프터블로우가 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름철 차량 내 에어컨을 작동하면 온도 차이로 인해 에어컨 부품 중 하나인 증발기에 축축한 물기가 그대로 남다 보니 이 물기가 세균이나 곰팡이를 번식하게 만들어 차량 내 에어컨의 쾌쾌한 냄새의 주요 원인이 되었었죠. 애프터블로우는 운전자가 시동을 끄면 삼십 분간 evaporator에 생긴 응축수의 자연 배수 과정이 진행되는데, 이후 애프터블로우는 공기를 불어주는 blow 모터를 작동시켜 바람으로 증발기와 공기 통로에 남은 응축수를 십 분간 건조시키게 됩니다. 이를 통해 차량 내 에어컨 냄새 문제의 주 원인이었던 evaporator를 건조시켜주는 기술인 거죠. 이전에는 차량에 이렇게 순정으로 나오질 않아 시중에서 애프터블로우를 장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제 순정으로 만나볼 수 있어 여름철 에어컨 작동 이후 에어컨 냄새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새로운 실물 사진과 새롭게 적용되는 기술에 대해 리뷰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ainbow roses. I'll pass on red and white. I want roses that represent the colors in my life. Call me a dreamer, but I know I'm not the only one. If I could have it my way, rainbow roses, everyone. There's a light on you turned on when you first opened up your eyes. And I'll tell it to you 'cause it's true, you know, it's not my style to lie. And the fact is that I changed when you first came into my life. You're the rock that I could lean on, proof that I did something right. Yeah, light, I, I, I am captivated, oh, by all these colors. Rainbow roses. I'll pass on red and white. I want roses that represent the colors in my life. Call me a dreamer, but I know I'm not the only one. If I could have it my way, rainbow roses, everyone. Yeah. On the day I met